아, 지금 모니터를 어, 설치를 하려고 하는데요. 기존에는 이렇게 기존의 잭하고 좀 다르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배터리는 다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어, 인버터도 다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모든 것은 다 됐는데 한 가지 또 문제가 생겼네요. 기존에 이제 이 통신용 잭, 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까만색이 두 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새로 이번에 <laughs> 보내준 잭은 비엠에스에 맞추다 보니까는 비엠에스가 여러가지 기능하는 게 바뀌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세 줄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또 이제, 어, 갈아 끼워야 되는데, 아, 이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선이 지금 저기가 이제 배터리가 있는 곳이고요. 이 배터리에서 선이 타고 들어와 가지고 요 밑으로 가서 다시 요, 요 구멍, 구멍으로 해서 이렇게 가지고 일로 올라와서 이쪽으로 올라와서 그 다음에 요 구멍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밖에 나오는 거거든요. 야, 이거 또 엮는 게, 어, 쉬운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초보자들한테요. 근데 좁은 구멍에서 이렇게 선만 열 때는 뭘 이용하냐면 철사가 있으면 좋고요. 철사가 없다고 하면은 이렇게 옷걸이를, 어, 풀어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안쪽에 있는 구멍을 통해 가지고 선을 이어서 어디로 빼야 되냐, 저 지금 후레쉬가 있는, 어, 헤드랜턴 있는 저곳으로 지금 빼야 되거든요. 그래서 빼려고 하면은 뭐 이게 곡선이라서, 어, 그리고 이제 선이 이 전선 자체가 그렇게, 어, 딱딱하지가 않아 가지고 쭉 안 내려가거든요. 저걸 뺄 때는 그냥 이 옷걸이나 아니면 철사 있으면 좋은데, 철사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어, 같이 선하고 같이 물려서 여면 됩니다. 아, 지금 옷걸이를 이렇게 폈고요. 펴서 이 앞쪽에 잭하고 같이 고무줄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열로 이어서 밑으로 빼면 되거든요. 한번 빼고 나서 이야기 드릴게요.
아, 아까 위쪽에서 어, 선을 바로 내려 가지고 제가 이쪽으로 뺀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야, 참, 이 옷걸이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로 밑으로 여니까는 이 선이 바로 내려가 가지고 바로 밑으로 내려가는데 밑에는 구멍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앞쪽에 어, 컨트롤들이 있는 거를 또 뜯었습니다. 야, 그리고 이 안에는 지금 전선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는데 그 중간중에, 그러니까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저 덕트 있잖아요. 검은색. 그 뒤쪽으로 구멍이 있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바로 밑으로 저, 요, 어, 저 앞쪽에 구멍이 있었으면은 일직선으로 내려 가지고 어, 전선이 들어가면은 참 배선이 쉬웠을 텐데, 한번 밑으로 내렸다가 다시 꺾어 가지고 요쪽으로, 요 덕트 뒤쪽으로 들어가거든요. 왜 이렇게 설, 설- 그 설계를 해놨는지 모르겠지만은, 야, 이건 뭐 하나 선 하나 열려고 뭐 선 하나 였는데 뭐 한 시간씩 걸립니다. 그리고 이 선들이 지금 정리가 안 돼 있거든요. 엉망진창인데, 저 나중에 뭐 제가 뭐 다이를 하면서 어 하지만은 이게 작업자 기술자들이 와서 하더라도 어떤 선이 어떤 선인지 모를 정도로 복잡합니다. 그래서 참 이런 것들은 좀 정리가 잘 돼야 될 텐데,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이게 보면은 케이블 타이하고 막 이렇게 연결해 놨지만은 전혀 이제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져 가지고, 이야, 이게 참 그 시기하네요. 아무튼 여기서 제가 아까 옷걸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어서 지금 이쪽으로는 뺐습니다. 요렇게 가지고 빼나왔거든요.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아, 어렵게 어렵게 어, 선을 연결했습니다. 야, 삼 미터짜리 선인데, 야, 이 배터리하고 그다음에 모니터하고 되게 멀게 있으니까 정말 타이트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 번씩 제가 다이로 한 번씩 이렇게 뭐 선을 연결하거나 아니면은 어, 뭐를 하나 고치려고 할 때마다, 야, 이 그 캠핑카가 얼만큼 이제 설계가 잘 되고 어, 수리하기 쉽게 설계되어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단순하게 이 모니터 여기서 들어가는 이 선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가서 그 다음에 배터리 연결하는 요 과정을 하는데 지금 한 시간 정도가 걸렸거든요.
뭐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은 일단은 이 배터리의 기존의 선을 제거를 하는데 또 시간이 걸리고요. 그리고 이 선을 아까 어 바로 밑에서 이렇게 쭉 해가지고 이쪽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안쪽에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게 요렇게 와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밑으로 가거든요. 요 밑으로. 요쪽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요, 요 밑으로 가버리다 보니까는 한 번 또 꺾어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한 다음에 이 옆으로 나가야 되는 거죠. 선 길이도 어떻게 보면은 이것 때문에, 이 설계 때문에 비효율적이고요. 그리고 안에, 안에 이제 뭐 선들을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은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좀 정리를 해놓고 저도 하고 싶지만은 무슨 선이 무슨 선인지 몰라서 어 그냥 뭐 저도 그대로 해놓고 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캠핑카를 살 때도 지금은 많이 달라졌겠죠. 어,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서 많이 달라졌겠지만은 어, 겉만 보지 말고 안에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어, 자가 수리하는 거를 어, 고려를 해서 사야 되거든요. 아니면은 뭐 할 때마다 이렇게 고생을 합니다. 간단한 선 작업을 하는데도 뭐 한 시간씩 걸린다고 하면은 이거 뭐 그러면 차를 갖다 줘서 뭐 업체에 갖다 줘서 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아, 그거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일단 뭐 직장인 분들은 뭐 이것 때문에 휴가를 내실 겁니까? 그리고 업체들이 보통 이제 시외에 외곽에 있거든요. 그러면은 갈 때는 모르겠지만은 차를 놔두고 올 때, 그럴 때마다 저 이 굉장히 시간이 또 많이 걸립니다. 돌아오는 시간이요. 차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또 찾으러 갈 때도 사실 또 많은 시간이 또 걸리거든요. 그리고 에이에스가 사실 뭐 이, 이런 작업들이 뭐 선 하나 낀다라고 하지만은 아마 이 기술자 분들도 이걸 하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장비가 있어서 저보다는 빨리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런 작업들 간단하지만은 굉장히 시간을 끄는 작업들일 거예요. 그리고 기존의 차들이 뭐 에이에스가 들어와 있다고 하면은 또 이제 밀리게 되고, 아무튼 이래저래 이 설계를 뭐 전선이라든지 배선이라든지 아니면 구조를 깔끔하게 이렇게 수리하기 좋게 해놓은 업체들은 에이에스도 빨리 될 거고 뭐 자가 수리하기도 좋고 뭐 그렇지만은 이렇게 복잡하게 어 초창기 모델이다 보니까는 복잡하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는 뭐 하는 저도 <laughs> 힘들고 할 때마다 짜증이 왕창 납니다. 왜, 이, 왜 이렇게 했지? 왜 이렇게 설계를 했을까? 왜 이렇게 에이에스를 전혀 감안을 안 하고 어 이렇게 선을 빼놨나, 작업을 했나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금 다 마무리를 했고요. 아, 이제 제대로 화면이 들어옵니다. 어, 현재 그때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의 배터리가 남았고요. 어, 이백구십이 암페어가 남았고 현재 전류는 사 점 칠 암페어가 지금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야, 이거 업그레이드 한 번씩 할 때마다 이걸 또 위치를 옮겨야 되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거 배터리 셀들도 지금 정확하게 삼 점 뭐 삼 점 삼일로 해서 이렇게 딱 맞춰져 있네요. 그래서 밸런싱도 지금 잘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했으니까는 이제는 고장이 안 나야 될 텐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모르겠습니다.